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시면요, 성경을 읽어내라 하면은 성경에 보면 간혹 어려운 말씀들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씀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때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좀 난해한 말씀, 이제 이런 말씀이 있는가 하면 또한 이제 말씀의 가르침이 좀 따라하기가 어렵게 느껴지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이 사실 이 두 가지 어려움을 다 갖고 있는 듯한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좀 난해한 말씀도 있고 이 말씀을 들을 때 좀 따라하기가 좀 어렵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말씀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읽어내라면서 어떻게 어려운 말씀이니까 이제 넘겨야 되는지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좀 우리에게 주는 말씀을 좀 생각했으면 하는데, 먼저 18절 말씀을 보시면요, 사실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아주 좀 생소한 그런 상황이 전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인상을 주는 말씀을 보게 되는데 제가 말씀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18절 보시면요, 18절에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거기까지만 봤습니다. 예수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무슨 말씀인지 보시죠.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한 공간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에 예수님께서 한 구석에서 혼자서 기도를 하고 계셨다는 거죠. 어떻게 좀 어색하게 들리지 않으세요? 같이 함께 하는데 예수님께서 한 곳에서 기도를 하신다. 우리가 이제 보통 경험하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모두 함께 하는데 이제 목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함께 하는데 목사님이 혼자 뭐 조용히 뭐 계신다든지 뭐 조용히 뭐 책을 보고 있다든지 뭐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함께 서로 함께 이렇게 힘써서 기도하는 가운데 다들 이제 기도가 멈췄는데 목사님 혼자서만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다면은 그것도 우리가 이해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목사님이나 지도자가 함께 하는 곳에 그냥 목사님만 혼자서 열심히 기도한다? 그게 조금 익숙치 않잖아요. 목사님이 갑자기 혼자 기도를 한다. 이거 어떻게들 하시겠어요? 뭐 이게 뭐지? 우리도 기도를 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뭐 그런 상황이 주어지지 않겠어요? 갑자기 이렇게 함께 있는데 목사님이 혼자서 막 기도하고 있으면은 아, 나도 기도를 해야 되나? <laughs> 뭐 좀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좀 그런 상황을 좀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그런 상황이 좀 어색하니까 사실 목사님이 기도하기를 원하면 이제 모든 사람한테 야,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고 기도를 이끌어가면서 기도의 시간을 갖기도 하죠. 근데 이제 목사님만 혼자 기도하고 나머지는 그냥 뭐 자기 할 일을 한다? 이게 좀 조금 그렇지 않으세요? 근데 지금 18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님 혼자서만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함께 있는 가운데, 원어로 보면은 제자들과 함께 있는 가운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를 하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이 좀 우리에게 생소한 그런 그림인데 왜 제가 이를 제기하냐면요, 이런 그림을 볼 수 있는 것이 사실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본문의 주된 이제 가르침을 좀 보기로 하죠. 우리 18절에서 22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18절에서 22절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세례 요한이라 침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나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본문의 이 부분의 가르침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늘 함께 하였어요. 동고동락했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목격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늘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능력도 저들은 다 목격하였어요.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놀라운 능력까지 제자들은 목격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직시하지 못하였다는 거죠. 여러분들 몇몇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그런 소개를 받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죠. 하지만 저들의 입술을 통해서는 아직까지 아무도 고백을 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복음서를 보면요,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심을 볼 수 있었던 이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이제 요한복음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침례 요한이 이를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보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보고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이제 사마리아 여인이 언제쯤 고백했는지 저희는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에서는 재밌는 거는 뭐냐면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누가 먼저 인식을 하냐면요, 귀신이 누구보다도 먼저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직 확실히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근데 그때 베드로가 이제 고백을 하였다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시다.
근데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너무나 중요한 것을 제자들에게 알게 해주세요. 사실 마태복음에서요. 마태복음 보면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고백 속에 아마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실 건데 베드로가 고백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주님의 교회를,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어떤 한 목사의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교회를 세우게 하시겠다고까지 하셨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예수님께서 사실 처음으로 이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당신이 죽임을 당할 것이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해 주세요. 처음으로. 그전에는 한 번도 그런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의 고백 이후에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당신의 죽음과 또 부활을 얘기하십니다. 물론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죠. 그래서 저희가 지난주에 이제 누가복음 24장을 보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24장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까지도 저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천사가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지 않았느냐 저들에게 기억해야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봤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제자들의 무지함을 아시면서까지도 저들에게 매번 이렇게 당신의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셨는데도 제자들이 알아먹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아시면서까지도 예수님은 제자들의 고백을 귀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제 저들에게 밝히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럼 여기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냐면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주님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바로 인식하기를 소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가르침은 저희가 이것을 좀 나중에 말씀을 정리하면서 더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본문을 좀 먼저 보기로 하겠는데요. 나머지 본문 23절에서 26절 저희가 아까 읽었는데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23절에서 26절까지만 보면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이죠. 참 중요한 구절로 우리가 이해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알려져 있는 말씀이니까 뭐 어떠한 가르침인지도 다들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나의 십자가를 져야 한다. 뭐 희생을 아끼지 말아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으로 다들 이제 우리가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데 솔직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이 말씀이 우리 삶에서 이 말씀을 따라 살기가 어렵다 생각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죠. 그렇지 않으세요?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된다. 이 말씀을 우리가 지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여러분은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인지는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이곳에 모인 성도님들 정말 날마다 내 자신을 부인하고 정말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계시냐는 게. 제가 현실적인 상황으로 좀 말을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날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이익을 구하는 것, 뭐 돈을 쌓는 것, 뭐 행복을 추구하는 것, 뭐 이런 걸 다 구하지 않고 정말 희생과 헌신을 위해 심지어 고통과 고난도 참아가며 살아가시냐는 거죠. 주님을 위해서. 그런 상황들을 경험을 하십니까? 막 누군가가 여러분의 목숨을 앗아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을, 또 누군가가 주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버려! 뭐 그렇지 않으면 너의 목숨이 위태로워, 뭐 이런 협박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냐는 거죠. 이런 것들을 경험하냐는 겁니다. 왜? 이런 말씀을 주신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지금 날마다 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내 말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받을 때, 아, 이건 너무 힘들어, 어려워, 따라하기가 힘들어 하고서 그냥 아예 그냥 나는 할 수가 없어 하고 그냥 넘기시는지. 제가 지금 이 말씀을 좀 설명하라고 하는데 아마도 좀 익숙하게 들리지 않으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설명하는 게. 그래도 좀 말씀이 주어진 대로 제가 좀 전해야 되니까 제가 좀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명하신 것은요, 지금 모든 신앙인들에게 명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아마 더러운 김종성 목사가 <laughs> 뭐 이제 이상한 소리까지 다 하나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린 너무나 이게 전통적인 그런 전통적으로 배워왔고 전통적인 가르침이 너무 익숙해 있어요. 잘 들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은요, 먼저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 하셨을 때 이거 명령어로 하셨어요.
그 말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누군가에게 명령하신 거죠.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따르겠노라고 결단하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당신의 그리스도, 당신은 나의 그리스도요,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담대히 고백한 제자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특별히 저들에게 지금 명하고 계신 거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들에게 이 명령을 하셨냐? 그 이유가 있는 거죠. 지금 예수님요, 저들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셨습니까? 당신의 희생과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당신의 희생 이후에 그 이후에 제자들에게 저들에게 올 일을 이제 암시하시며 이제 이런 담대하고 결단이 필요한 그런 명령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또한 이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 말씀도요. 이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도요. 예수님께서 경험할 희생의 삶을, 내가 지금 앞으로 십자가를 지는 그런 희생의 삶을 살 텐데 그 희생의 삶을 따라오려거든 그런 말씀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저들은 이제 예수님의 희생과 죽음과 부활 이후에 저들이 경험할 것이 뭡니까? 저들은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 될 날이 오기 때문에, 목숨까지 잃어버릴 그런 날이 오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릴 날이 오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버리라고까지 하는 그런 핍박의 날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요, 저들에게 닥쳐올 그런 핍박과 고통의 순간이 올 것을 이제 미리부터 마음에 새겨두기를 바라시며 하신 말씀이죠. 그때에 맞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만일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게 제자들이 닥쳐올 그런 상황의 뜻을 주지 않고 그냥 지금 우리 신앙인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러한 그 정말 따르기 어려운 말씀을 주시기 원하셨다면은, 그래서 너희들은 늘 네 자신을 부인하고 너의 십자가를 져라, 모든 사람에게 그거를 구하셨다면은 사실 18절의 상황도 조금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거죠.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늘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나는 혼자서 열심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너희는 뭐 하고 있느냐, 다그치지 않겠냐는 거죠. 혼자서 기도하시는 걸 그냥 두시겠어요, 예수님께서? 내가 이렇게 정말 열정을 가지고 정말 주님 이 사역을 위해서 힘쓰는데 너희는 보고도 뭐 하고 있느냐, 아마 그렇게 다그쳤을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보면요, 우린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도 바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도 좀 더 바로 보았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어떤 의미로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는지 그 이유는요, 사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먼저 당신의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이 제자들이 당면할 그런 현실이 있기 때문에 뭡니까? 저들이 당면할 현실은 핍박과 비난과 거부와 손가락질과 미움과 심지어 죽음까지도 경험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신 거죠. 그것도 명령하듯이. 목숨을 잃을지라도 모든 것을 잃을지라도 좀 감당하기를 부탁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저버리라는 그런 핍박도 이겨내야 함을 예수님께서 좀 말씀해 주고 계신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자신의 십자가를 지라 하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제자들이 그런 힘든 상황을 극복하게 될 때 저들이 경험할 저들에게 주어질 귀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 가르침을 주시는 거죠. 그럼 이들이 극복하게 될 때 저들이 경험할 어떤 가치와 저들에게 주어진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27절 말씀도 지금 저에게 주고 계신 겁니다. 일단 보죠. 27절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27절 말씀 보니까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구절이 정말 많은 이들에게 좀 난해한 구절로 이해가 되고 있어요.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이 있느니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말씀이 이해하기가 어렵다 생각합니다. 왜 그럽니까? 왜냐면요, 여러분들 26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26절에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지금 예수님의 재림을 얘기하신 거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그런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제자들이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재림, 마지막 때가 오겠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 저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저들이 죽기 전에 예수님의 재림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풀어가다 보니까 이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죠, 이 말씀이. 하지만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라는 것은요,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많은 순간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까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는 것이 비록 저들이 희생을 감수하며 십자가를 지며 뭐 핍박을 이겨내는 그런 상황을 경험할지라도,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이 초대교회가 시작되기 전에 벌써 이미 스데반이나 뭐 야고보 같은 이가 벌써 이미 희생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저런 애들이 순교하고 희생당하는 그런 것들을, 그런 핍박 속에서도 저들의 신앙 삶에서는 저들이 그 어려움을 간직할 때 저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저들은 경험합니까? 저들이 비록 십자가를 지는 삶 같지만 저들의 신앙인으로서 저들이 영생의 소망을 간직하며 정말 하나님의 공동체, 주님의 가족 공동체를 이루어 갔을 때 그 가운데서 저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이 정말 서로가 모든 것을 다 가져와서 서로 나누고 섬기고 사랑을 하며 그 가운데 저들이 정말 그런 핍박 속에서도 정말 삶의 가치와 삶의 기쁨을 나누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를 역사를 통해서도 또 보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정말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저들은 정말 고통스러운 삶을 많은 사람들이 살았어요. 심지어 사자의 밥이 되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리고 버림받고 옥에 갇히고 갖은 비난을 받아가면서 심지어 오랜 기간 동안 땅을 파고 들어가면서 지하 생활을 하고, 여러분들 지금 이제 발견되는 그 땅, 그 카타콤이라고 그러죠? 그 지역의 그 넓이를 보면은 지금 계속해서 발견하는데 어마어마하다고 그럽니다. 몇백 년을 그곳에서 살았으니까. 근데 그거를 지금 최근에 발견하는데 정말 완전히 미로라고 해요. 그러니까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그곳을 사람들이 살았다는 거죠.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피해서. 그러니까 비록 정말 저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그러한 삶으로 삶을 따랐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 저들은 주님의 공동체, 가족 공동체를 세우고 그곳에서 주님의 사랑과 섬김을 나누면서 가족 공동체 안에서 정말 삶의 가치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을, 그를 경험하였다는 겁니다. 그 부분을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지금 우리 21세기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지 크게 두 가지만 좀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주님은 우리 신앙인으로서, 우리 이제 파워포인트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바로 인식하기를 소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들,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누가 먼저 알고 고백하였다고 했습니까? 귀신이. 그러니까 이 귀신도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고 고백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보다 먼저 예수님을 인식하였는데, 이처럼 누구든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아, 하나님의 아들이겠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구나, 뭐 그렇게 쉽게 쉽게 얘기는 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단들도 사실 쉽게 쉽게 예수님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정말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여러분이나 내가 정말 예수님께서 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셨는지, 그의 희생과 그의 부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를 바로 온전히 깨닫기를 바라시는 거죠. 내 삶에, 내게 있어 저 사람의 삶이 아니라, 저 사람의 어떤 그 인생이 아니라 내 삶에 있어서, 내 인생에 있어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이를 바로 보게 될 때, 그래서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구세주시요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고 고백을 하게 될 때, 그때 내가 인생을 바라보는 가치관이 달라지고, 그리고 삶의 방향이 달라지며 삶의 목적 또한 새로워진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저는 그것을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님 모두 모두가 늘 경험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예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여러분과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형벌을 감당하셨어요. 그 처참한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처참한 그런 극형을 감당하시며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어요. 근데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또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제 주님을 믿는 모두에게 영생의 소망을 갖게 하셨죠. 그래서 이곳에 계신 성도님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주님으로, 여러분의 구세주로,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시고 주님과 더불어 늘 동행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그래서 경험하시는 그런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너무나 귀한 그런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헌신을 부탁하시고 명하듯이 지금 우리 믿는 이들에게는요, 주님은 주님의 계명을 따르기를 소원하십니다. 주님의 계명을 따르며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기를 뜻하세요. 사실 우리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이제 뭐 핍박을 받는 것도 아니고 어떤 희생이 요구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죽음 앞에 서야 되는 그런 어려움, 그런 고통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그런 상황을 경험해야 될 어떤 특별히 소명받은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을 경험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기도 하죠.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뭐 내 자신을 부인한다는 거, 내 십자가를 지어야 한다는 거, 그런 말씀에 우리가 때로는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솔직히 마음에 좀 부담 아닌 부담을 갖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막연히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내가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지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정말 바라시는 건요, 주님께서 주신 이런 새 계명을 우리 삶에 따르길 바라시는 거죠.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막 숨통을 막히게 하려고 하고 막 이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나 그 만남 속에서 주님을 알아가면서 내게 맡겨진 그런 주님의 계명과 소명을 감당해 나가기를 주님께서는 부탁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섬김을 위해서, 서로 주님의 사랑을 나누게 됨을 위해서 뜻을 다하기를 소원하시는 거예요. 아마도 이제 우리가 서로 주님의 사랑을 나누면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고, 누군가를 좀 섬겨주고 인내하고 함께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 아마 그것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통해 보셨으면 합니다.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마 여러분들께서 어떤 처한 상황에서 십자가를 지셔야 될 때면 아마 그를 부탁하실 거예요. 하지만 주님께서 이제 우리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시고 이제 우리 안에 또한 주님의 교회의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기를, 그래서 정말 우리가 신앙의 가치와 목적을 발견하면서 정말 주님이 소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가며 그 안에 주님의 소원을 이뤄가는, 그래서 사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님의 교회를 허락하신 거죠.
베드로의 고백 속에 주님께서 교회 또한 주님의 교회로 허락하고 세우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님 모두가 정말 주님을 향한 진실된 그런 고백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의 섬김과 사랑을 통해서 그래서 주님께서 늘 동행하시는 그런 삶을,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경험하시는 그런 인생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겁니다. 인생의 가치 있고 정말 행복한 그런 삶을 주님께서는 함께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신앙의 부담이라는 것은요, 정말 주님을 온전히 바로 알아갈 때 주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주님께서 바라시고 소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갈 때, 그때 여러분들께서 또한 올바르게 신앙의 부담을 또한 갖게 되실 것입니다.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를 섬기며 주님의 나라 이뤄갈 때 주님께서 그 가운데 영광 받으시고 정말 아름다운 그런 신앙의 공동체로 주님께서 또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라 믿습니다. 그래서 이를 비록 지금은 적은 그런 수가 함께 모였지만 그러나 함께 이뤄나갈 때 주님의 그 복된 소식을 함께 경험해 나가고 또 그 가운데 주님의 뜻하신 소원을 우리가 함께 이뤄가는 그런 귀한 우리 성도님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